여러분, 혹시 다음 면접은 사람이 아니라 기계가 볼 수도 있다는 생각 해보셨나요? 바로 인공지능이요. 오늘은 알고리즘이 합격과 불합격을 가르는 시대, AI 면접이 대체 어떻게 돌아가는 건지, 그리고 그 속사정은 어떤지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. 자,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볼게요. 87%. 이 숫자 뭘 의미하는 걸까요? 놀라지 마세요. 이게 바로 우리나라 500대 기업 중에서 이미 인사채용에 AI를 쓰고 있는 기업의 비율입니다. 거의 10의 9이죠. 이제 정말 먼 미래의 얘기가 아니라는 겁니다. 네, 기업들은 왜 이렇게까지 AI 채용에 열을 올리는 걸까요? 여기 차트를 보시면 그 이유가 아주 명확하게 보입니다. 가장 큰 이유는 데이터에 기반한 객관적인 판단을 할 수 있다는 기대감. 바로 그 뒤를 채용에 드는 시간 단축이 바짝 쫓고 있죠. 결국엔 효율성과 공정성, 이 두 마리 토끼를 다 잡고 싶다는 겁니다. 이 표, 이거 정말 흥미롭습니다. 우리나라 대표 기업들이 AI 면접에서 뭘 중요하게 보는지 정리한 건데요. 보시면 기업마다 다 달라요. 예를 들어 삼성은 정서적으로 얼마나 안정적인지, 시선 처리를 잘하는지를 보고요. LG는 직무와 관련된 전문 용어를 잘 쓰는지, 목소리가 안정적인지를 봅니다. 또 SK는 답변 내내 감정이 일관적인지를 중요하게 본다고 해요. 그러니까 기업별로 맞춤 전략을 짜는 게 정말 중요해진 거죠.